허난설헌의 생애와 업적. 첫 번째, 어린 시절부터 드러난 천재성. 본명은 허초희. 난설헌은 그녀의 호입니다. 조선 중기의 명문가 집안에서 태어나 어린 나이부터 한문과 시문에 뛰어난 재능을 보였어요. 당대 최고의 문장가였던 오빠 허균 홍길동전 저자도 그녀의 재능을 극찬할 정도였습니다. 두 번째, 당대 여성을 넘어선 문학성. 여성의 사회적 지위가 매우 제한적이던 조선시대에 허난설헌은 한문으로 시를 짓고 문학적 능력을 인정받은 드문 사례입니다. 특히 자연의 아름다움, 인생의 허무, 여성으로서 겪는 슬픔 등을 매우 섬세하고 깊이 있게 표현했어요. 세 번째, 대표 작품과 문집. 그녀의 작품은 사후에 동생 허균에 의해 모아져 난설헌집으로 간행됐습니다. 난설헌집은 조선뿐 아니라 명나라, 일본에서도 출판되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특히 중국에서는 조선의 천재 여류시인으로 칭송받았습니다. 대표적인 시로는 규원가, 몽유강상산곡, 백옥루상영 등이 있습니다. 네 번째, 삶과 죽음 속에 깃든 슬픔. 허난설헌의 삶은 비극적이었어요. 15세에 결혼했지만 남편과 시댁의 무관심, 여성에 대한 차별로 인해 매우 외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오빠 어봉, 어린 아들딸이 차례로 죽자 깊은 상실감에 빠졌고 결국 젊은 나이 27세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의 시에는 이러한 허무감, 고독, 인간 존재에 대한 깊은 성찰이 진하게 담겨 있습니다. 더 많은 인물들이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